요한계시록 육 장 일 절에서 이 절 두 구절 말씀만 보겠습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내가 보매 어린 양이 일곱 인 중에 하나를 떼시는데 그때에 내가 들으니 네 생물 중에 하나가 우레소리같이 말하되 오라 하기로 이에 내가 보니 흰 말이 있는데 그 탄 자가 활을 가졌고 면류관을 받고 나아가서 이기고 또 이기려고 하더라. 아멘. 아, 계시록, 어, 요한계시록은 아, 굉장히 복잡한 것처럼 우리가 생각을 하지만 생각보다 단순한 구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아, 일 장에서는 아, 이 말씀을 주시는 아, 예수님에 관한 설명, 그리고 또한 아, 말씀을 대언하는, 받아서 전달하는 사도 요한에 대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일 장에서 나누었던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라는 말씀으로 요한계시록이 시작이 됩니다. 일 장에서 이 말씀을 주시는 예수님에 대해서 나눴다면 이 장, 삼 장에서는 아, 말씀을 받는 어, 어, 일곱 교회에 대해서 어, 말씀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 사 장, 오 장에서는 일곱 교회 성도들에게 보여주시는 천국의 예배에 된 말씀이 있고, 그리고 오 장에서는 예배 가운데 어, 죽임당하신 어린 양이 나오셔서 어, 봉인된 두루마리를 받으시고 이 두루마리를 뗄 자가 세상에 그 누구도 없지만 그리스도께서 이 봉인된 일곱 인을 두루마리를 떼실 수 있다는 말씀으로 찬양을 받으시면서 오 장이 끝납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는 계속 칠에 관련된 숫자가 나오는데 일곱 인, 그리고 일곱 나팔, 일곱 대접이 나옵니다. 그 후에 당시 로마 정권을 상징했던 바벨론이 심판을 받고 드디어 어린 양의 혼인잔치가 이루어지고 천년 왕국과 새하늘과 새 땅으로서 모든 이야기가 마치게 됩니다. 그리고 맨 마지막에 마지막 구절로서 아멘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라는 간절한 기대와 소망으로 계시록이 마쳐지며 또한 성경 전체가 마쳐지게 됩니다. 오늘 육 장은 그 일곱 인이 처음 시작되는 장면입니다. 아, 일곱 인 중에 <clears throat> 첫 번째 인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떼시고 비밀의 말씀이 시작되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일곱 인을 비롯해서 일곱 나팔과 일곱 대접 가운데 나오는 많은 이야기들이 상징적인 이야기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의적으로 해석을 하다 이단 같은 경우들도 참 많이 생기고 또는 그것에 미혹되는 일들도 참 많이 있습니다. 근데 분명한 것은 죽임당하신 어린 양이라는 단어에서부터 보는 것처럼 아, 요한계시록에 따로 떨어진 책이 아니라 아, 예수께서 죽으심으로 승리하신 그 십자가의 보혈의 말씀과 또한 예수께서 대신 죽으셔야만 했던 아담 이후의 모든 인간의 범죄의 죄악에 대한 그 모든 스토리 안에서 계시록 또한 이어지고 있다는 것을 유념해야 됩니다. 성경 전체 맥락 안에서 계시록을 보면 그렇게 특별하게 이단적인 말씀으로 해석될 수가 없습니다. 오늘 첫 번째 인을 떼는 말씀을 보려고 하는데, 다른 인들은 사실 쉽습니다. 청황색 말 같은 경우도 그 말 자체가 사망이었고 또 전염병과 같은 것을 상징하는데, 오늘 첫 번째 인을 떼는 말, 네 종류의 말이 나오는데 그 중에 이 흰 말은 오해하기가 참 쉬운 내용입니다. 우리 육 절, 육 장 일 절 이 절 다시 한 번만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일 절 이 절 다시 읽습니다. 내가 보매 어린 양이 일곱 인 중에 하나를 떼시는데 그때 내가 들으니 네 생물 중에 하나가 우레소리 같이 말하되 오라 하기로 이에 내가 보니 흰 말이 있는데 그 탄 자가 활을 가졌고 면류관을 받고 나아가서 이기고 또 이기려고 하더라. 아멘. 아, 네 생물 중에 하나가 아, 요한을 불렀습니다. 이 요한은, 아, 이 생물은 아, 스랍과 그룹 중에 하나였을 것이며 네 생물의 얼굴을 하고 있었고, 그것은 모든 생물이 하나님을 찬양한다는 것과 또 네 생물이 가진 어, 사자의 용맹함과 왕, 아, 소의 겸손함과 섬김, 아, 인간의 모습을 한 지혜, 그리고 독수리의 모습을 한 천상의 존재들, 모든 것을 지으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아, 그런 어, 상징적인 의미의 천사의 모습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첫 번째 인을 떼었는데 흰 말이 등장을 합니다. 그리고 흰 말을 탄 자가 활을 가졌고 면류관을 받고 나아가서 이기고 또 이기려고 하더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통독할 듯이 얼핏 보고 넘어가면 어, 나중에도 또 이런 말씀이 나오기 때문에 예수님인가? 이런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아, 흰 말도 있고 이기고 면류관도 있고 승리하고 또 이기고 그리스도인가 보다, 이렇게 생각이 될 수도 있습니다. 아, 십구 장에서 보면 아, 백마탄이가 나오는데 아, 충신과 진실이라는 이름을 가졌고 어, 그 본래의 의미는 아, 본인밖에 모른다는 분이 나옵니다. 근데 그분이 나오셔서 어, 짐승과 사탄의 권세를 정복하시고 또 입술의 검으로서, 말씀의 검으로서 어, 마귀의 권세를 물리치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십구 장에 나오는 백마 탄 분과 너무 닮았어요. 백마도 타고 무기가 있고 승리하고 하는 부분이 굉장히 많이 닮아 있습니다.
그런데 엄밀하게 보면 차이가 납니다. 첫 번째는 육 장 이 절에서 나오는 이 흰 말을 탄 사람은 무기를 들긴 했는데 활을 가졌습니다. 예수님은 활을 가지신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당시 그리스 로마 신화에서 활을 쓰는 자가 있었는데 아폴로 신이 활을 무기로 썼습니다. 그래서 로마의 황제들도 내가 신적인 권위를 가졌다라는 것을 나타내기 위해서 활을 많이 가지고 다녔다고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심판하시는 진리의 말씀, 하나님의 검, 성령의 검, 말씀의 검을 들고 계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또 하나 육 장 이 절에서 면류관을 받고 나갔다 그랬는데요. 십구 장에서 백마 탄 분도 많은 관을 가지셨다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런데 헬라어로 보면 이 관이라는 단어가 다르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육 장에 있는 이 면류관은 스테파노스라는 단어로 면류관을 표현했는데, 이것은 운동 경기에서 이겼을 때 주는 관, 혹은 전투에서 이겼을 때 주는 하사한 관이 스테파노스라는 관이라고 합니다. 육 장에서 나오는 면류관은 진짜 관이 아니라 운동 경기에서 이겼거나 한 전투에서 이겼을 때 주는 그런 관이었던 것입니다. 십구 장에서 나오는 관들은 디아데마라는 단어로 되어 있는데, 정말 왕에게 쓰여주는 관, 대관식 할 때 쓰여주는 왕의 관이 바로 디아데마라고 되어 있습니다. 십구 장에서 나오는 백마탄 분이 쓴 관이 진짜 왕의 면류관을 쓰고 계신 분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리하자면 십구 장에서 나오는 흰 말을 타시고 검을 가지시고 짐승을, 짐승을 이기시고 승리하시는 분은 그분은 그리스도고, 십구 장에서 나오는 분은 만왕의 왕 되신 예수님이시고, 육 장 이 절에서 백마탄 이 면류관을 받은 사람은 그리스도를 모방해서 이기고 또 이기는 적그리스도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이 이 절 후, 이 절, 이 절 후반부에 보면 이 적그리스도 또한 이기고 또 이긴다는 것입니다. 마치 그리스도를 흉내내듯이 백마를 타고 어, 무기를 들고 또한 관을 쓰고 있지만 이 적그리스도 또한 이기고 또 이깁니다. 어, 우리가 살아가는 말세의 시대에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려고 하는 이 세상의 모습 가운데 적그리스도가, 적그리스도적인 사상이 이기고 또 이기는 날들이 우리가 보기에 얼마든지 있을 수 있습니다. 이 적그리스도라는 것이 뭐 이단 사상일 수도 있고요. 또한 하나님의 자리를 차지하려고 하는 세상의 수많은 것들, 수많은 사상들, 문화들, 또한 어떤 정치적인 세력들, 어떤 문화의 특별한 인물들, 어떤 사람이든 어떤 문화든 어떤 사상이든 다 될 수가 있습니다. 우리 기독교적으로 볼 때는 특수한 몇몇 이단들이 아, 적그리스도구나 이렇게 볼 수도 있고요. 세상 전체로 보기에는 아, 돈이 최고야 이런 모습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수많은 사상과 문화들이 이기고 또 이겨서 득세하는 모습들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주의해서 볼 것은 세상에서 득세한다고, 세상에서 유명하다고, 세상에서 많은 사람들에게 추앙받는다고 하여서 그것이 반드시 진리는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과 정반대에 서 있는 적그리스도 혹은 적그리스도적인 사상과 문화일 수도 얼마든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들은, 예수님의 사람들은 말세가 될수록, 말세에 또한 더 말세의 끝을 다가갈수록 깨어 있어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것인지, 이것이 정말 그리스도 예수를 경배하며 찬송하는 복음적인 일인지를 돌이켜보고 유의 깊게 봐야 될 것입니다. 말세에 될수록, 세상이 흉흉할수록 더욱더 믿음을 지키고 예수님을 바라보고 참된 만왕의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세상이 말세의 끝을 갈수록 적 그리스도가 이기고 또 이기는 모습들이 우리 가운데 보일 줄로 말씀을 통해 배웠습니다. 아버지여, 세상에서 득세하고 세상에서 유명하고 세상에서 많은 사람들에게 추앙을 받는다고 하여서 그것이 반드시 옳으며 반드시 진리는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오늘 성경 말씀을 통하여서 다시금 배웁니다. 아버지여, 영원한 진리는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한 분밖에 없으며 영원한 진리는 오직 그리스도 예수를 통하여서 보여주신 하나님의 사랑밖에 없음을 믿습니다. 아버지여, 우리가 세상에 흉흉할지라도 오직 진리의 말씀을 붙들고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나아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살아계신 하나님께 경배하는 참된 하나님의 사람들로 이 시대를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우리를 오늘도 우리와 지키시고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심을 감사와 찬양을 드리며 우리를 사랑하시되 십자가에 달려 죽기까지 사랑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